최근 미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산업은 바로 양자 컴퓨팅인데요. 오늘은 이러한 양자 컴퓨팅 관련 기업에 한 번에 투자해주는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십이월 십칠일에 상장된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는 솔렉티브 유에스 퀀텀 컴퓨팅 인덱스를 기초지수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인데요. 해당 기초지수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우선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북미 기업이어야 하고 다음과 같은 유동시가총액 조건과 여섯 개월 평균 거래대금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조건을 충족한 기업들 중에서는 기초지수를 산출하는 솔렉티브사의 독자적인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인 아티스 방식을 이용하여 양자 컴퓨팅 산업 관련 기업 스무 개를 선정합니다. 이때 솔렉티브사의 아티스 방식은 뉴스, 공시정보, 기사 등을 분석하여 양자 컴퓨팅 산업과 관련성이 높은 순으로 점수를 매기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산출되는 기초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의 구성 종목을 보면 가장 대표적인 양자 컴퓨팅 회사인 아이온큐가 비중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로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맞춤형 반도체 설계 회사인 마벨 테크놀로지, 방산업체인 허니웰 인터내셔널, 지피유를 설계하는 엔비디아, 전통적인 아이티 회사인 아이비엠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마다 비중이 크게 다른 이유는 우선 아티스 점수가 높은 상위 다섯 개 종목은 모두 동일하게 팔 퍼센트 비중으로 포함되며 나머지 열다섯 개 종목은 유동시가 총액이 클수록 비중을 크게 가져갑니다. 이때 나머지 열다섯 개 종목의 경우 최대 비중이 오 퍼센트로 제한됩니다. 하지만 현재 구성 종목을 보면 아이온큐만 비중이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엄청 높은데요. 이렇게 아이온큐의 비중이 높은 이유는 우선 해당 기초지수는 매년 오월과 십일월에 종목 변경을 진행하는데 조정 이후 아이온큐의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었고 다른 종목들은 오히려 하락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중이 더 커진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래도 사월과 시월을 제외한 매달 마지막 날에 개별 종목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경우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비중은 다른 종목들에 비례적으로 재분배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살펴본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의 기본 정보를 보면 운용사는 키움투자 자산운용이고 상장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그리고 분배금에 대한 내용은 아직 나와 있진 않지만 구성 종목 특성상 분배금은 거의 존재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하루 평균 거래량은 백만 주 내외로 확실히 양자 컴퓨팅 산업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시가총액 역시 팔백삼십칠억 원으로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총 수수료 자체는 아직 확인해 볼 수 없었으며 연간 총보수가 영 점 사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기타 비용과 매매 중개 수수료를 합한다면 영 점 육 퍼센트 내외의 총수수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의 현재 주가는 대략 일만 원으로 상장 이후 짧은 기간이었지만 중간중간 정말 큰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함부로 투자하기보다는 우선 구성 종목을 잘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도 기초적인 공부는 해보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을 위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성향과 스타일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투자에 있어 항상 중요한 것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기에 모두들 최대한 신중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현재 미국 주식시장에서 국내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거래하고 있는 리게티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 퀀텀 컴퓨팅 등의 최근 상승세가 강한 종목들은 해당 이티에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국 양자 컴퓨팅 산업에 투자하는 KOSEF 미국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미국 주식 순위를 보다 보면 항상 상위에 올라있는 종목들에 양자 컴퓨팅 관련 회사가 세 가지 정도는 껴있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투자자들에게 많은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고 그만큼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